내 원근법을 확인해 봐야겠다. 미술실에선 음식 금지인 거 알지? 흥미로운 분놀림이네. 잘했어, 브라이언. 오, 방금 천재적인 아이디어 떠올랐어. 여기 물감 담긴 통에서 물감을 제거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액체 간식으로 채워요. 이제 물감 같아 보이게 식용색소를 좀 넣어요. 다 섞어요. 좋아, 이제 물감 같아 보이네요. 다시 미술 수업하러 가야지. 건배. 아, 끔찍해. 너 방금 물감 마셨니? 너도 먹을래? 당연히 싫어. 맛이 좋을지 궁금하네. 우와, 역겨워. 완전 맛없어. 좋아, 아무도 안 본다. 간식 먹어야지. 좋아, 맛있을 거야. 그거 다 보이거든? 뭐지? 내 상상인가? 이 노란 거 먼저 먹어야지. 누가 진짜 쳐다보는 느낌인데. 오늘 내 상상력이 과한 것 같아. 내 입속으로. 너무 맛있다. 그리고 널 현행범으로 잡았다. 이건 내가 가져간다. 아, 내 사탕 다 가져갔어. 그냥 이 연필 같은 거라도 먹고 싶다. 잠깐만, 굉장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이 사탕을 평평하게 펴서 4등분 해요. 자, 모서리를 잡고 이렇게 놔둘 거예요. 다음, 첫 번째 것 위에 나머지를 쌓아 올려요. 여기 중간에 이 작은 막대기를 아래로 밀어요. 다 됐으면 굴려요. 이거 재미있네. 이제 다 굴렸으니 다시 칼이 필요해요. 가운데를 잘라요. 장미 같죠? 꽃잎을 몇 개 펼쳐줘요. 이제 있어야 할 곳에 놔둬요. 지우개는 연필에. 됐다. 수업 시간에 쓸 준비 됐어. 꽃잎 좀 뜯어먹어야겠다. 너무 맛있어. 이제 다신 배 안 고플 거야.
날씨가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거야. 수영장 오기에 아주 좋은 날씨지. 수영장 나들이에 간식이 빠질 순 없지? 지금 너무나 편해. 안녕하세요, 아가씨들. 이거 음식인가요? 음료수까지? 표지판 못 봤어요? 수영장에서 음식 음료 금지! 당장 치우세요! 알았어요. 어휴. 제가 도와드리죠. 이거 망고인가? 좋은 날을 망쳤어. 안녕, 달콤하고 부드러운 마시멜로. 잠깐만! 좋은 생각이 있어. 수영복 상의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길게 아래쪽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마시멜로를 붙입니다. 좋아요. 많이 붙여주세요. 티나, 내 수영복 어때? 먹을 수도 있어. 재미있는 수영장 나들이 재개. 첫 번째 거는 네가 먹어. 이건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는다니까. 그렇고 말고. 저기 온다. 침착하게 행동해. 저 꼬마가 케밥을 들고 있잖아. 확실히 속인 것 같지? 와, 여기 참 좋다. 여기 음식도 잘한다던데. 저 여기요. 메뉴 드릴게요. 혹시 음식에 금가루라도 들어간 건가? 왜 전부 이렇게 비싸지? 조금만 뒤에 주문할게요. 18,000원 아래 메뉴가 어딨지? 오늘 점심은 물로 때우는 걸로. 와, 진짜 어색했네. <laughs> 물 하나요. 감사합니다. 참나, 대체 왜 저러는 거야? 아, 미안. 좀 늦었지? 여기 메뉴요. 괜찮다니까요. 그럼요. 갔어? 왜냐면 난 내 거 싸왔거든. 초코파이 기가 막히지? 여기 너무 비싸. 고급 레스토랑의 음식을 반입하려면 몸에 테이프를 붙이세요. 마치 비밀사탕 가터 같죠?
드레스로 안 보이게 잘 관리하세요. 너도 먹을래? 그럼 뭐가 있는지 볼까? 자, 빨리 가져가. 이 은혜는 안 잊을게. 으아, 살았다. 네, 가요. 위험했어.
브라이언 안녕? 어, 안녕? 어? 먹어도 돼? 그래. 그래, 이거 진짜 맛있지. 초록색도 먹어도 돼? 우와, 오늘 내 생일이야? 하나만 더. 그리고 이것도? 고마워. 내 새콤벨트 다 어디 갔지? 뭐야, 네가 다? 브라이언. 왜? 아, 미안. 내 블랙리스트에 추가. 밤길 조심하는 게 좋을걸? 내 사탕을 이렇게 축내다니. 알아듣겠어? 네 목이 몸통에 붙어있길 바라지, 안 그래? 나가서 사올게, 알았어? 약간의 협박은 강력해요. 가서 사올 동안 이거나 먹고 있으려고요. 여러분도 사탕 곰돌이가 가지고 싶다고요? 먼저 머리를 자르고 안에 솜을 제거하세요. 이 안에 통을 넣으세요. 접착제를 통에 발라주세요. 그리고 마르기 전에 털을 붙여주세요. 몇 번 잡아당겨야 할 수도 있어요. 다 됐으면 원하는 사탕이나 간식을 담고 곰 얼굴 아래에 뚜껑을 붙이세요. 제대로 닫힐 거예요. 돌아왔다. 다시 채워왔어, 엘리. 근데 오면서 그만 다 먹었지 뭐야. 나 더 있어. 보이지? 근데 목 없는 곰 안에서 꺼내 먹으려니 입맛이 없어졌어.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이요. 여기 보이죠? 그래도 영화 볼 땐 다들 뭐 먹잖아요. 아까워. 다음. 안녕하세요. 대체 몇 번을 말해야죠? 10,000원이나 쓴 건데.
잠깐, 날 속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자 안에 뭐가 있죠? 이거 봐, 이거 봐. 딱 걸렸죠? 배고픈 관람 되세요. 내 차례다. 속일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요. 옷 좀 갈아입었어요. 제가 원래 폰초 모자를 좋아하거든요. 그 수염이 마음에 들긴 한데. 동작 금지. 아무것도 없는데요? 들어가도 되죠? 제가 붙여드리죠. 티켓 좀 줘봐요. 네, 들어가세요. 다행히 시간 맞춰서 들어왔다. 그리고 이제 축제를 본격적으로 시작해요. 짜잔! 어떻게 통과했어요? 이 멋진 솜브레로 덕이죠. 승리란 이렇게 달콤하군.